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저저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아동미술에 대한 질문과 답을 2탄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아침을 먹으면서 찍어볼게요. 오늘의 아침은 복숭아 토스트입니다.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먹었으니까 첫 번째, 아이들을 처음에 어떻게 적응시켜야 하는가. 저도 아직도 힘든데요. 아이들의 유형이 너무너무 많잖아요. 올 때마다 아이들은 새로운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이렇네, 또 저 아이는 저렇네 하고 생각이 나는데, 처음엔 외향적인 아이들이랑 내향적 아이들이 걔네 구분 없이 모두 학원을 어색해할 거예요. 심하면 엄마가 옆에 있어주면 안 되냐고 막 저한테 물어볼 거예요. 그리고 어머니도 막 저한테 물어보시고, 아이가 혼자는 어색해하는데 오늘만 제가 같이 있으면 안 되냐고. 근데 저는 그런 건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. 처음부터 아니면 딱 아니게. 그래서 같이 수업을 엄마랑 하면 그것에 익숙해져 버린 애들은 계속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서 그런 건 추천하지 않고, 저의 아이들 적응시키기 방법은 일단 엄마랑 떨어뜨려 놓은 상태예요. 아이에게 울 틈을 주지 말아라. 이게 무슨 소리냐면, 애가 울려고 시동을 건 그 순간이 있잖아요. 그게 딱 보이잖아요. 그때 계속 말을 거는 거예요. 진짜 따발총처럼 르르르르르르. 하지만 대답할 틈은 줘야죠. 오늘은 뭐 했어? 오늘은 학원에서 뭐 했어? 아니, 오늘은 학교에서 뭐 했어? 오늘은 유치원에서 뭐 했어? 유치원에서 뭐 했는데? 그런 말을 하면 헉, 그거 했더니 어땠어? 또 기분이 어땠어? 막 이렇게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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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무고개 형식으로다가 계속 말을 거는 거예요. 따다다다다다. 애가 정신이 없어서라도 울지 않아요. 응? 뭔데 자꾸 나한테 말을 걸지? 이러면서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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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다가 처음엔 대답을 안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대답을 안 해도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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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주세요. 어느 순간에 대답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친구랑 같이 적응한 애들은 아무래도 반은 먹고 들어가겠죠? 적응을 하기 쉽겠죠? 제가 수업 주제를 던져주면 그 주제로 다 같이 얘기를 나누는 시간에 혼자 온 아이들은 대답을 하기가 힘들 텐데 약간 낯설잖아요. 친구랑 같이 온 아이들은 지네끼리 막 떠들면서 자기네끼리 적응을 할 거예요. 저희도 낯선 환경에 떨어지면 무섭잖아요. 아이들은 얼마나 더 크겠어요. 그러니까 사소한 거에 계속 말을 걸어주면 아이들은 안 무서워하고 적응을 하기가 쉬울 겁니다. 그리고 꼭 눈높이에서 말해주기. 눈을 마주치면서. 눈을 안 보면서 말하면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건가 하고 생각이 들죠, 저희도. 그래서 눈을 꼭 마주치면서 말해주기. 두 번째, 직업을 준비하기 위해 당장 할 수 있는 것. 이 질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직업에 합격은 했는데 그 사이에 공백 기간이 남아있거나 내가 대학생이다, 아니면 이직을 준비한다. 근데 그 사이에 내가 당장이라도 할 수 있는 것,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. 저도 급하게 들어간 케이스라 제일 먼저 한 것은 유튜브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유튜브에서 그 아이들 교육시키는 예능 같은 거 클립별로 막 나눠져 있잖아요. 예시 같은 거 여기다 놓겠습니다. 유튜브로 그런 클립들 보기, 클립 영상 보기. 그 다음 제일 좋은 방법은 집안에 아이가 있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자기의 동생이 많이 어리다. 아니면 친척 애기 중에 유치원생 또래의 아이가 있다. 그러면 그 아이를 데리고 자기 나름대로의 시뮬레이션 수업을 해보는 거예요. 아무래도 그게 저는 제일 좋은 방법 같아요. 그리고 원래부터 그 아이랑 친하셨으면 더욱더 아이들을 가르치기가 쉽겠죠? 나의 친척 동생들이다 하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나의 아주 어린 늦둥이 동생이다 하고 생각하고 아이들을 그렇게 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변에 유아교육과 친구, 어린이집에 근무하는 친구가 있다. 걔네들한테 거의 별반 다를 게 없는데 그 아이들은 좀 더 힘들겠죠? 하루 종일 같이 있고 저는 오후만 수업을 하고 그 아이들은 오전에 데려와서 낮잠을 재우고 수업을 하고 밥 먹이고 이런 것들까지 다 하니까 뭐가 더 힘든지 그 아이들의 심리 상태는 어떤지 이건 더 잘할 거 아니에요? 그 친구들한테 물어보기. 있는 가정하에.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. 목 관리하기. 거의 가수급으로 관리해야 된다 이건 아니지만 저는 처음에 목을 쓰는 법을 모르고, 지금도 몰라요, 물론. 크게 말하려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한 몇 달 동안 계속 그냥 계속 생목으로 막 여기 보자 여기 보자 막 이러고 여기 집중하자 이러니까 목이 엄청 나가버렸어요. 집에 와서 양치를 하다가 퇴 뱉어보니까 이게 피가 한 바가지가 나온 거예요. 목이 엄청 상하고 뭔가 감기도 더 쉽게 걸리는 것 같고, 목 관리 중요합니다. 목. 그리고 텀블러 꼭 챙기십시오. 텀블러. 텀블러에 미지근한 물 항상 드시고, 그리고 또 조그맣게 주의해야 할 것은 아이들은 전염병에 굉장히 잘 걸려옵니다. 전염병이라 하면은 감기.
그때 특히 유행하는 감기 같은 거 있잖아요. 좀 심한 감기. 그거 무조건 옮아오니까 저의 건강관리도 철저히, 제 몸도 소중하잖아요. 세 번째, 아이들의 수업 브리핑을 어떻게 하나, 수업을 어떻게 보고 드리는가. 수업 브리핑은 대체적으로 한 달이 끝나면 하거나 아니면 두 달분을 합쳐서 끝나면은 작품 사진이랑 코멘트를 같이 보내드려요. 아니면 직접 말해드리거나. 저희는 문자로 보내드리는 형식이거든요. 그래서 그때 제가 하는 방법은, 그때 가서 생각하려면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잖아요. 아이들이 많으니까 얘는 어땠는지 얘는 어땠는지 기억이 다 잘 안 나요. 그러니까 미리 핸드폰 메모장에 저는 수시로 막 적어놓습니다. 섬세함이 부족한 아이였는데 어느 날 이 수업을 했더니 아이가 흥미를 보이면서 점차 그런 섬세함도 발전되었다. 오늘은 아이가 수업 주제 발표 시간에 적극적으로 발표를 했다. 이 아이는 앞으로 어떤 것이 기대되는 아이다. 앞으로 이 수업 시간에 저희 아이와 함께 재미나게 수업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말을 끝맺음을 싣고 보내드리기. 가장 어머니들에게 반응이 좋았던 건 자기 아이가 어떤 데서 어떤 능력을 보인다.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걸 좋아하세요. 한 2달, 3달쯤에는 아이가 처음에는 이 부족했던 이 모습에서 점점 점점 발전하고 있다. 물론 거짓으로 쓰면 안 되겠죠. 그게 아직도 부족한 아이면 아직 약간은 부족하지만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어머니도 기다려달라. 근데 사소한 것을 하나하나 다 기록해 놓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그날그날 수업이 끝나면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짧게라도, 만약에 이름이 철수예요. 철수 하고 찍고, 철수는 오늘 어떤 모습을 보임, 어떠어떠함, 철수가 오늘 친구랑 어떠어떤 걸 함. 메모장에 하나하나 써두면 나중에 브리핑 하시는 날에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아이들이 이랬지 하고 각각 각각 변하는 것을 그때그때 볼 수 있어요. 아이들에게 관심을 많이 가져달라. 네 번째, 이것만은 알고 이 일을 시작해라. 이 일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항상 이 일이 막 아기자기하고 즐거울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전혀 아닙니다. 이 일은 오히려 이 일이 왜 이렇게 힘들지 할 정도로 엄청나게 힘들거든요. 정신적으로나 몸으로나. 아이들이 막 조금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면 진짜 보람차고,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어요. 막 가끔 저한테 편지를 써주고 막 이러고 선생님 생각이 났어요 이러면 진짜 너무 보람차고 행복하거든요. 근데 그 외에도 신경 쓸 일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. 차량 운행 스케줄 문제나 수업 준비 장난 아니에요. 수업 준비, 아까 말했던 어머님들에게 브리핑하기, 학원 전화 걸려오는 문제, 그 외에도 그냥 자잘자잘한 일이 엄청 많거든요. 신경 쓸 일이 정말 정말 많다는 일인 것만 알아두시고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근데 그만큼 뿌듯함은 엄청나게 많이 오는 직업이니까 만족도를 따지려면은 100%에서 7, 80%는 되는 것 같아요. 직업의 가장 좋은 점은 오후 출근이라는 것입니다. 아침잠이 많은 저에게는 정말 좋죠. 목 관리 철저히 하시고 자기 몸 관리도 철저히 하시고. 오늘은 질문 2탄을 여기를 끝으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또 남겨주세요. 아니면 저에게 Instagram으로 다이렉트로 알려주셔도 됩니다. 그럼 아침밥을 먹으러 저는 가겠습니다. 안녕!